안녕하세요. 겸이농장입니다. 저희 밭에서는 오늘 활력마를 지금 식재하고 있습니다. 이 활력마는 열대지방에서 우리나라 온 지가 한 5년 정도 됩니다. 이게 활력마는 우리나라 마와 똑같은 성분은 뮤신이 있어갖고, 뮤신이 저게 잘라보면은 끈적끈적한 그 뮤신이 있어갖고 자연강장에 좋고, 우리 당뇨 다음에 고혈압 사람들한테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관 방법은 열대지방 왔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냉장고나 영하의 온도에 놔주면 다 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집안에 상온에 보관해야 되고, 하다 보면 겨울 내에 보관하더라도 그 다음에까지 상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열매마는 잘라더라도 저게 열매마 자체가 상하지 않고 스스로 치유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마를 항상 저기 먹을 때는 우유나 요구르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유나 요구르트로 타서 먹으면 좋습니다. 올해 겨울에는 저희가 요 활력마를 많이 심으려고 이 컨테이너에다가 100박스로 해갖고 플라스틱 박스로 한 8박스를 보관했습니다. 보관했는데 이번 겨울에 추위에 마가 다 얼어갖고 다 폐기 처분했습니다. 그래갖고 올해는 많이 못 심고 마를 씨를 할 수 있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요것은 제가 집에서 제가 먹으라고 갖다 놨던 것을 보관했던 것을 가져와서 지금 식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항상 보관할 때는 상온에 보관해야지 냉장고나 아니면은 저게 영하의 날씨 보관하게 되면 쓸 수 없습니다. 그것을 유념해 주시면 보관하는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마를 심게 되면 이거는 어떤 병충해도 없고 그다음에 약을 하나도 치지 않습니다. 약을 치지 않고 심어 놓고 나서 덤불에서 저게 우리가 국내 마 같은 경우는 땅 쏘아서 캐는 그 노력이 있지만 이것은 다니면서 그냥 따기만 하면 됩니다. 따갖고 판매하면 되니까 재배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감사합니다. 심는 방법은 작년에 제가 여기 마 사이를 한 60cm 띄워 심었습니다. 심었는데 올해는 요거 저 1m거든요. 1m 간격을 띄워 올리려고 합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저기 60cm 심다 보니까 이 마가 올라가서 넝쿨이 한 20cm 이상 저기 뻗어나갑니다. 뻗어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서로 엉켜갖고 수확하는데 안에 속에 들어있는 걸 하나도 따지도 못하고 한 3분의 1은 못 땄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올해는 저기 간격을 한 1m 간격으로 저기 요거 이제 간격으로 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마를 하나 식재해 보겠습니다. 요 마는 제가 하우스에서 한 달 정도의 시간을 두고서 요렇게 이제 그 포트에다 저게 요렇게 모종을 만들어 갖고 요 심는 방법은 뚫고서 그대로 심었고 나중에 북만 주면 됩니다. 뭐 특별한 방법은 없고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이거는 저기 어떤 뭐 약을 준다든가 이런 게 없으니까요. 그냥 먹어도 아무 탈 없습니다. 겸이농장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물어볼 게 있는데요. 마는 그러면 땅 속에 뿌리를 캐서 먹는 거죠?
아닙니다. 요 마는 이제 열매마기 때문에 여기서 식재해 가지고 제가 식재를 합니다. 하고 나서 이 줄기가 타고서 요 위에서 이제 덕 설치를 했습니다. 덕 설치를 했기 때문에 저게 여기 덕 설치한 요 일로 저기 타고 마 줄기가 쫙 퍼집니다. 퍼지고 나면은 저기 그 우리가 이제 그 걸어 다니면서 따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를 열매마, 활력마, 우주마 이런 식으로 해갖고 생긴 모양도 아주 가지각색으로 생겼습니다. 요거는 따기도 쉽고 사람 손이 저기 많이 안 갑니다.
아, 뿌리가 아니라 열매를 먹는 거군요.
예, 예.
아, 네, 좀 너무 몰라서 죄송합니다.
제가 활력마라고 지은 것은 저기 제가 사람이 저기 남자나 여자나 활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성분이 많기 때문에 당뇨나 뭐 혈압 같은 데 좋으니까 제가 활력마를 특허청에 특허도 내는 상호입니다.
네, 앞으로 잘 발전하는 겸이농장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